오늘 우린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우린 무엇을 믿나요? 주님이 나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며 목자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럼 성부, 성자, 성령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이고 정확한 비결 무엇이죠? 성경 말씀입니다. 이 성경이 내 삶에 변하지 않는 진리요, 지침서요, 생명이요, 위로요, 능력이요, 힘이라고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자세입니다. 우리가 진리로 믿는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집니다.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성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이며 계명입니다. 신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함한 이방인과 땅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하신 약속이며 계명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무엇이냐? 한마디로 주님과 성도 간의 약속이며, 성도는 주님께서 하신 이 약속이 이미 나에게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 참 성도냐 아니냐, 예수와 관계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구분 짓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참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 하신 약속의 말씀보다 내 감정과 상황과 환경과 유혹에 빠진다면 거짓 성도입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하시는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을 떠날 거야 라고 이별을 말씀하시면서 이별에 있는 동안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별을 앞둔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뭐라고요? 첫 번째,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두 번째 뭐라고요? 나를 믿으라. 그리고 세 번째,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라고 명령하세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부부로서 서로를 향한 책임과 의무를 지키겠다 약속하고 그 약속을 통해 비로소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성도에게는 주어진 의무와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고 신실해야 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책임과 의무는 무엇이냐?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고요. 너희에게로 다시 오겠다고요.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반대로 우리에게도 책임과 의무를 요구하세요. 이십일 절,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영원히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지킬 때 예수와 성도의 사랑의 관계가 성립된다는 것이에요. 바로 이때 한 사람이 등장하여 질문합니다. 가룟 사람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 다대오입니다. 다대오가 질문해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자기를 드러내시고 세상에는 드러내지 않으시는 까닭은 무슨 까닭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자신들에게 보이신 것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다 알고 주님을 경배한다는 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무엇인가 바라는 것이 있고 뭔가 달라졌으면 하는 것들이 있어요. 주님이 이 상황을 바꿔주셨으면 하고 저 사람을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상황의 역전을 우린 기적이라고 말하고 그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대오처럼 주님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죠. 하지만 이러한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뭐예요? 말씀으로 돌아가라고요. 말씀에 정답이 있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해결받고 말씀으로 변화를 받으라고요. 정리하면 우리가 예수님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킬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반대로 예수님 말씀에 관심이 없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참 성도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어디서 기쁨을 얻고 계시죠?
어디서 행복을 찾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서 기쁨과 행복과 삶의 목적을 찾고 있나요? 절망과 낙심이 내 삶을 어지럽힐 때 말씀이 나의 힘이요 능력이요 지혜요 생명임을 고백하는 참 성도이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신랑이라고 고백하는 우리는 신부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고 있나요? 혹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 없으면서 기적만 바라고 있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런 유대인들은 아닌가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예배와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성도 한 성도에게 말씀하셨던 그 은혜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소서. 그리하여 슬퍼하던 자가 기쁨을 얻게 하시고, 절망하던 자가 소망을 얻게 하시고, 어둠에 둘러싸여 앞이 안 보이는 자가 빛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의 영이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용기 얻고 새 힘 얻길 소망합니다.
말씀이신 예수, 진실하신 초대, 사랑으로 그 진리로 주께 와서 듣고 주님께 배우라. 몸으로 보이신 예수께. 주님 말씀하소서. 듣기 원해요. 인도하소서. 따르기 원해. 두려움 저 넘어 온전한 나라 참된 생명의 길로 영원한 길로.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이신
말씀이신 예수, 진실하신 초대, 사랑으로 그 진리로 주께 와서 듣고 배우라. 몸으로 보이신 예수께.
말씀이신 예수.
말씀이신 예수, 진실하신 주, 사랑으로 사랑으로 그 진리로 주께 와서 듣고 주님께 배우라. 몸으로 보이신 예수께.
주님 말씀하소서.
말씀하소서. 듣기 원해요. 인도하소서. 따르기 원해. 두려움 저 너머 온전한 나라,
참된 생명의
참된 생명의 길로.
주님 말씀하소서.
듣기 원해요.
인도하소서.
인도하소서.
주님 한 분만
따르기 원해. 두려움 저 너머 온전한 나라,
참된 생명의
참된 생명의 길로.
주님 말씀하소서. 주님 말씀 알기 원해. 주님 가신 길로
따르기 원해. 두려움 저 너머 온전한 나라, 참된 생명의 길로.